안녕하세요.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스팸으로 아주 간단하고 맛있게 고추장찌개를 끓여 보겠습니다. 스팸이 주인공이지만 잠시 저쪽에 두고요. 먼저 부재료부터 잘라주고 시작하겠습니다. 이 호박을 하나를 쓰면 너무 많아서 이만큼을 잘라내고 이것만 쓰겠습니다. 호박 길이는 여러분 기호에 맞게 썰어주시면 되는데요. 저는 약 삼 센티미터 정도로 먼저 이렇게 잘라줍니다. 또 이렇게 반으로 잘라주고요. 이렇게 직사각으로 썰어주는데요. 약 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 호박이 다른 애호박보다 길이도 짧고 사이즈가 작았어요. 여러분께서는 마트에서 사시면은 좀 더 큰 사이즈를 사시게 될 거예요. 그러면은 반쪽만 쓰시면 됩니다. 감자도 반쪽만 쓰겠습니다. 감자도 호박처럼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잘라줍니다. 이게 대파가 한 대인데요. 다 쓰지 않고 이렇게 흰 부분과 초록잎 부분을 좀 쓰고요. 이 정도는 남기겠습니다. 대파는 이렇게 팬으로 똑똑 썰어줍니다. 홍고추는 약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뚝뚝 썰어주는데요. 이것도 귀엽고 썰어주세요. 스팸은 이렇게 누인 채로 절반을 이렇게 먼저 잘라주고요. 이렇게 또 한번 잘라줍니다. 이렇게 해서 사 등분을 해줍니다. 스팸도 감자나 호박처럼 사각형 모양으로 잘라줍니다. 나머지 두 조각은 으깨서 넣어주겠습니다. 으깬 스팸은 이렇게 따로 그릇에 담아주고요. 이렇게 부재료가 다 준비가 돼서 이제 맛있게 끓여볼 텐데요. 여기서 하나가 빠진 게 있어요. 바로 양파인데요. 양파가 단맛이 있죠. 그런데 호박도 단맛이 있고 또 스팸에도 약간의 단맛이 있어요. 그래서 양파까지 넣으면 맛이 좀 많이 달아지거든요. 그래서 깔끔하게 먹으려고 양파는 뺐습니다. 그럼 맛있게 끓여 보겠습니다. 잘라놓은 스팸을 냄비에 넣어주고요. 가스불을 켜서 노릇노릇할 때까지 볶아줍니다. 이렇게 스팸이 노릇노릇하게 잘 볶아졌습니다. 그러면 이때 마늘을 한 큰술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. 벌써 마늘향이 참 좋습니다.
이제 마늘도 노릇노릇 잘 구워졌네요. 그러면은 불을 좀 꺼주고요. 고추장을 수북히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. 불을 다시 좀 켜주고요. 고추장을 스팸하고 잘 섞어줍니다. 잘 섞였으니 물 육백 씨씨를 넣어주겠습니다. 좀 전에 으깨뒀던 스팸도 마저 넣어주고요. 티비에서 봤는데 맛있어 보여서 응용합니다. 이제 국물이 끓어오르면 감자를 넣어주겠습니다. 국물이 팔팔 끓고 있네요. 그러면은 이렇게 감자를 먼저 넣어주고요. 이제 약 일 분 후에 호박을 넣어주겠습니다. 감자가 호박보다 익는 시간이 조금 더 걸려서 일 분 늦게 넣어줍니다. 이제 일 분이 돼서 호박을 넣어주고요. 호박이 익을 때쯤 되면은 간을 해주겠습니다. 호박을 한번 볼게요. 호박이 설컹하게 익었네요. 그러면 이때 멸치액젓을 한 큰술만 넣어줄게요. 거의 다 완성이 됐으니 홍고추를 넣어주고요. 청양고추도 한 줌 넣어줍니다. 팽이버섯도 한 줌 넣어주고요. 이때 고춧가루도 한 큰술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는 미리 넣는 것보다 이렇게 나중에 넣으면은 국물이 훨씬 더 칼칼하고 맛있습니다. 대파를 넣어줄게요. 이제 맛을 한번 볼게요. 짜지 않고 얼큰하니 정말 맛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후추를 이렇게 넣어줍니다. 이렇게 그릇에 담아봤는데요. 정말 맛있으니까요. 반찬 없으실 때 한 번씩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입맛이 없어도 슬슬 잘 넘어갑니다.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